하나님은 이 세상을 아주 멋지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멋진 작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먼저 남자 사람을 만들었어요. 아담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담이 외로워 보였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위해 여자 사람을 만들어 주셨어요. 바로 하와예요. 나중에 아담과 하와는 결혼을 해서 짝꿍이 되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기로 하셨어요. 다윗은 이제 어른이 돼서 결혼할 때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예쁜 여자를 만나게 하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짝꿍이 되었어요. 다윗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아주 나쁜 행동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다윗 왕이 저 멀리에 있는 한 여자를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보기에 그 여자가 너무 예뻐 보였어요. 다윗은 그 여자를 자기 짝꿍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다윗에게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짝꿍이 있었는데 말이에요. 다윗은 그 여자의 이름이 밧세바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밧세바에게 우리아라고 하는 짝꿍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 왕은 밧세바에게 짝꿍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주 나쁜 계획을 세웠어요. 다윗 왕은 우리아를 싸움터로 보냈어요. 그리고 신하를 시켜서 우리아 몰래 밧세바를 자기에게 데려오게 했어요. 왕의 힘을 함부로 사용한 거예요. 밧세바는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와야만 했어요. 밧세바는 짝꿍인 우리아를 생각하며 슬퍼했어요. 하나님은 다윗 때문에 아주 많이 화가 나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잘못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하나님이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었단다. 그런데 너는 어째서 신하의 짝꿍을 뺏어서 내 짝꿍으로 만드느냐? 나는 너의 잘못에 대해서 벌을 줄 것이다. 다윗은 그제서야 자기가 엄청나게 큰 잘못을 한 것을 알게 되었어요. 다윗은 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정말 큰 잘못을 했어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용서를 빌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어른이 되면 결혼을 하게 해주셨어요. 남자와 여자가 짝꿍이 되게 하신 거예요. 아담과 하와, 다윗과 아비가일, 우리아와 밧세바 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짝꿍이에요. 서로서로 사랑해서 짝꿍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짝꿍끼리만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다른 사람의 짝꿍을 사랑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바로 하나님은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될 거예요. 남자친구들은 여자 짝꿍, 여자친구들은 남자 짝꿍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 만나게 된 짝꿍만을 사랑해야 해요. 내 짝꿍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